근데 정말 여러분 예수를 아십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아시냐고요. 오히려 세상 밖의 사람들이 어쩌면 우리보다 더 예수를 잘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시영 박사라는 분이 옛날 문화부 장관까지 하신 분이 뭐라고 칼럼을 썼냐면, 이 시대에 그 누가 예수의 사랑을 자기에게 보여준다면 나는 그리스도인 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누구라도 예수의 사랑을 자기에게 보여준다면 자기는 그리스도인이 되겠다라고 얘기해요. 오히려 그는 크리스찬이 아니었지만 예수의 핵심을 알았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죠? 사랑이잖아요. 사랑. 나를 희생하고 나를 위해 사는 이 세상에서, 이기, 이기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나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한 그 사랑 아닙니까? 내어주는 것. 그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준 십자가의 길이고, 그것이 예수님이 가신 길인데, 우리는 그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 예수를 따른다는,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 예수를 알고자 하는 예수의 제자라고 하면서 정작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없더라는 거예요. 정말 그 길을 가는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왜 그런 사람들이, 믿지 않은 크리스찬들이 우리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런 말을 합니까? 그러니까 유대교가 그건 그런 거예요. 유대교의 핵심이 메시아인데, 메시아를 열망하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건데, 정말 메시아가 왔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아무도 묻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는 외면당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박사들은 알았어요. 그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근데 누가 갔습니까? 아무도 안 갔어요. 오히려 살인자를 보냈죠. 그 예수를 잡아 죽이라고. 근데 누가 갔어요? 동방의 박사들. 이방인이에요. 이방인들은 오히려 그들에게 예물을 가지고 그 예수를, 그 메시아를 알아보더라. 여러분, 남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모른다면 바로 우리가 그 유대인들입니다. 말로는 그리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도 내가 예수를 모른다면 그게 무슨 그리스도인이에요? 자기가 유대인이라고 말하면서 메시아를 몰라본다면 그게 무슨 유대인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더욱더 알기를 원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절, 삼십 절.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우리는 먼저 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나중된 그리스도인들, 나중되어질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러분, 우리는 바른 그리스도인을 보여줘야 돼요. 그렇지 못하면 그들이 우리보다 더 먼저 예수를 알 수도 있어요. 그들이 먼저 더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어요. 우리는 과연 어떠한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가야 합니다. 어떤 분들이 얘기해요. 아니, 어쩌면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교회 다니고 있으니까. 나는 크리스찬이다. 나는 예수를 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를 안다라는 건 단지 지식적인 앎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이런 말씀을 했어요. 에베소 삼 장 십팔 절 보여주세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음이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을 너에게 충만케 하시기를 구하노라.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 그것은 너무 넓고 너무 깊고 너무 높다는 거예요. 감히 헤아릴 수도 없는. 근데 지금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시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직분자로서 혹시 가지고 있는 그 지식, 예수님에 대한 그 깨달음, 여러분 거기에 만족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건 극히 일부라는 거예요. 그걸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더욱더 알아가셔야 돼요. 왜? 그 깊이는 끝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은혜는 그 넓이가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바다보다 넓고 저 하늘보다 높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그 아는 것만으로 만족하시면 안 돼요. 끝없이 우리는 그것을 알아가야 된다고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며 기도합니다. 또한 알아간다는 건 또 뭡니까? 여기서 정말 얘들이, 이들이 바라는 정말 예수를 보고 싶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이십일 절 한번 보세요. 저희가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여기서 배웁다, 영어로는 그저 to see예요. To see, to see Jesus. 본다라는 건. 근데 여기서 정확한 의미는 그 뜻이 아닙니다. 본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알아간다, 안다라는 거예요. 알다. 저도 말씀드렸지만 안다라는 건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안다라는 건 어떤 앎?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관계를 통한 앎이에요. 서로의 관계를 통해서. 만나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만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알고 있는 거지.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들이 그저 인포메이션을 알고 있는 것뿐이지 절대 예수님을 안다고 말씀하시면 안 돼. 예수님 성경에서 안다라는 건 내가 그분을 만나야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그분과 교제를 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분과 이야기하고 그분에게 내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고 그분에게 위로를 얻을 수 있고 그분과 함께 늘 기도를 통해서 교류할 때, 관계 가질 때, 그럴 때 우리는 예수를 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그 앎에 대해서 그들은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는 얘기. 내가 예수님을 선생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이천십칠 년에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이 시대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이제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지 않으세요. 그분 승천하셨습니다. 그 대신에 이 땅에 우리에게 성령을 남겨두셨죠. 성령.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면 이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에게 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회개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 에게 이제는 예수님이 직접 교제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그들과 교제하십니다. 성령님이 어떻게 우리와 교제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라 하였도다. 알려주신다. 이 시대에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성령님과 교제 않고는 절대로 우리는 예수님을 알 수 없어요. 여러분이 성령님을 모르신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성령님과 교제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안다라고 말씀할 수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교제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문제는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야 된다.
강제로 우리 문을 열지 않으십니다. 강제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주도권을 주님께 드릴 때 주님이 간섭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간섭하시는 거예요. 결정을 자, 여러분들이 다 해놓고 도와주세요. 아니요. 나의 삶의 주도권, 나의 삶의 결정, 그것을 성령님께 드릴 때에 성령이 여러분을 간섭하시는 거예요. 그런 성령님의 교제가 여러분 삶에 있느냐 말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모른다면 여러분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이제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더욱더 알고자 하는 갈망 가지고 이천십칠 년 시작했어요. 이제는 마, 마무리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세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이 약속의 말씀은 이천십칠 년에 끝나지 않죠. 이천십팔 년에도 여러분 이 소망을 가지고 두드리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알고자 하셔야 돼요. 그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걸 하지 못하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유대인들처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 역시 똑같이 예수님을 내쫓아버릴 수도 있어요. 이 교회에 문을 안 열어줄 수도 있다고요. 하나님 역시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보이리라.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예수님 역시 끊임없이 우리에게 약속하세요. 말씀하세요. 내가 정말 나를 찾고자 하면 내가 만나줄 거다. 근데 찾는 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찾아오는 이가 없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렇게 열심히 말씀하셨는데 찾아오는 사람은 이름도 없는 헬라인 몇 사람이더라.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 이름을 가졌다고 정말 예수님을 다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정말 갈망하고 정말 그 일을 소망하고 알아가는 자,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당신을 보여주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성경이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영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다 예수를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예수를 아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택한 자들, 정말 갈망하는 자들, 정말 주님을 더욱더 알고자 갈망하는 자들. 헬라의 몇 사람이 예수를 만났듯이 여러분 마찬가지. 그리고 또 은혜는 뭡니까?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이들은 이름 없는 그저 헬라인 몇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크죠. 이 세상 사람들은 유명하고 이 세상 사람들은 큰 에? 이름난 좀 권세 있는 뭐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반대로 오히려 이름 없이 에? 그저 연약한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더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죠. 우리도 참 이름 없는 교회 다니지 않습니까? 이름 없는, 이름도 없는 작은 도시에 살고 있죠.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세요. 오히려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가시더라는 거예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남들이 볼 때는 저 뭐야, 저 시골 촌구석이 뭐 하는 거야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이름 없는 몇 사람. 그러나 그들이 그 시대에, 그 어둠의 시대에, 아무도 예수를 찾지 않는 그 시대에 예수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비록 우리 작은 교회지만, 연약하지만, 내세울 거 아무것도 없지만, 그러나 예수를 알아가는 일에 그 누구보다 뒤지지 않는 우리 주노한인교회 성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그 한 해는 더욱더 주님을 깊이 알고자 갈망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